내겐 매일 아침 제일 먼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. 그 사람은 바로 아,
괜찮아?
멀쩡해요.
미안해. 엘보 패스 연습 중이었거든. 보여줄래? 빨개졌네. 아팠겠다.
지, 진짜 멀쩡해요.
그래도... 아, 맞다. 이거 받아.
주머니에서 나온 과자.
그 대신 용서해줄래?
용서하고 말고요. 우리 에이메이 중학고등학교는 중고 일관교로 스포츠 강호다. 난 중학교 부활동을 그만둔 뒤 고등학교 배드민턴부 연습에 참가하고 있다. 그리고 아침엔 자율훈련 시간이라 누구보다 제일 먼저 오려고 하고 있지만 늘 가장 먼저 와 있는 건 농구부의 카노 치나츠 선배다. 아직 공기가 찬 체육관에서 쉬지도 않고 슛 연습을 한다. 그런 치나츠 선배가 나는 좋다. 아, 결혼하고 싶다.
못해.
냉정해.
갑자기 무슨 결혼이야.
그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선배 얼굴을 볼 수 있잖아.
좋은 아침. 커피 마실래?
최고라고.
애초에 사귀지도 못할걸?
어?
치나츠 선배는 농구부 차기 에이스인데다 실력은 물론이고 인성과 스타성까지 갖춘 교내외를 불문한 인기 스타란 말이지. 한편 넌 배드민턴 성적이야 그냥저냥 나쁘지 않은데 인기라곤 눈곱만큼도 없지. 고등학생 사이에 껴서 연습하는 말단 중에 말단이랄까?
어.
굳이 비유하자면 치나츠 선배는 시드권 학교, 넌 일 회전 탈락권 학교. 급이 너무 달라. 아침에 잠깐 얘기하는 정도론 접점이 없...
접점이라면 있거든? 우리 엄마 여기 농구부 졸업생이야.
그런 건 관계없을 텐데, 선배랑은.
네 말도 이해는 되지만 도전조차 안 하면 이길 가능성도 없잖아. 강팀이랑 붙는 것도 그것대로 재밌는 일이고.
그럼 최소한 이 회전 진출이라도 노려봐. 네 이름을 알리든가 연락처를 물어보든가.
그렇구나.
무슨 얘기하고 있어?
아! 뭐 하는 짓이야?
인사야, 인사.
초딩이냐?
아니거든. 나도 봄부턴 너희처럼 고등학생이거든. 키도 벌써 초등학생 때보다 칠 센티미터나 컸다고.
그래봐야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잖아.
어, 시끄러워. 자기도 백칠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주제.
이제부터 클 거거든.
으이, 제이, 제이, 으이, 으이.
둘 다 초등학생 같은데.